여러분들 심심해서 이상형 월드컵 해볼 건데 제가 한 거 아니고 챗GPT가 뽑은 이상형 월드컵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혹시라도 모를 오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내가 한 거 아니고 챗GPT가 한 겁니다. 판사님, 정치인 이상형 월드컵 해보겠습니다. 챗GPT가 뽑은 최애 정치인은 누구인지 해보겠습니다. 제가 사진은 미리 다운을 받아놨는데 여기다가 우리나라 유명 정치인들, 자, 혹시 모를 논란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 좌우 골고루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8강부터 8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챗GPT가 뽑은 정치인 이상형 월드컵 첫 번째 이낙연 대 안철수.
저를 뽑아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릴 것 같고요.
안철수입니다. 이낙연이 말고 이준석이 데려와야 되는데 일단은 이겨보겠습니다.
자, 이낙연, 안철수 챗GPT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챗GPT한테 그냥 고르라고 하면 챗GPT가 대답을 회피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건을 어떻게 했냐면 부연 설명하지 말고 그냥 하나만 고르라고 했습니다. 과연 챗GPT가 누구를 고를지 볼까요? 이낙연 대 안철수. 자, 이낙연을 골랐습니다. 여러분, 챗GPT가 뽑은 이낙연 대 안철수는 이낙연. 두 번째 이준석 대 이재명. 자, 제가 그 존칭은 잘 모르기 때문에 그 직함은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직함은 생략하겠습니다. 자, 이준석 대 이재명 결과는 이준석. 이 야당 대표를 이겼네요. 우리 이준석 대표님이 이재명 대표님을 이겼습니다. 자, 홍카콜라 홍준표 대 유승민. 오, 우리 그 집안 싸움인가요? 홍준표 대 유승민. 홍준표. 홍카콜라 역시 챗GPT가 선택한, 제가 뽑은 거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챗GPT가 뽑은 홍준표 대 유승민 이상형 월드컵은 홍준표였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게 제가 랜덤으로 이게 돌아간 건데 이게 빅매치가 됐네요. 한동훈 대 윤석열, 지금 네, 가장 뜨거우신 분인데 한동훈 대 윤석열 둘이 최측근 아닌가요? 이분들? 네, 한동훈 대 윤석열 결과는 우리 윤석열.
아무래도 제가 비상대책위원장, 위원장보다는 대통령인 지가 챗GPT의 선택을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에?
자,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챗GPT의 선택을 받았고, 자, 이제 4강입니다, 여러분. 4강 홍준표 대 이준석. 또 집안 싸움인가요? 아, 집안 싸움은 아닌가? 어쨌든 네, 홍카콜라 대 이준석. 궁금한데요, 진짜. 홍준표 대 이준석. 챗GPT의 선택은? 자, 이준석을 골랐네요. 아, 이 젊은 분을 선호하나? 아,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챗GPT의 선택은 이준석이었습니다. 자, 4강 두 번째 대결 윤석열 대 이낙연. 이거 거물 두 분의 대결이네요. 거물 두 분의 대결. 이 위험한 선택을 과연 챗GPT는 누가 할지 제가 한 거 아닙니다. 윤석열.
이낙연 대표님보다는 제가 아무래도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에?
존경하는 챗 GPT님, 아무래도 제가 당선돼야 하는 게 맞지요?
자, 이 두 분 보겠습니다. 챗GPT야 윤석열 대 이낙연. 이낙연, 아, 윤석열 골랐습니다, 여러분. 챗GPT가 약간 요게 은근 랜덤으로 고르는 거긴 한데 은근 이게 의미 부여를 하게 돼요. 자, 결승전입니다. 와, 이거 빅매치네요. 윤석열 대 이준석. 요거 젊은 보수 대 약간 그런 건가요? 잘 모르겠습니다. 윤석열 대 이준석, 이거 너무 궁금한데? 진짜로? 윤석열 대 이준석 챗GPT 결과는? 윤석열!
윤석열 골랐습니다. 윤석열. 아, 역시 chatgpt. 이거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얘네 이게 랜덤으로 고르라고 해도 이거 뽑은 거 보면은 뭔가 약간 좀 의미하는 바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챗지피티가 뽑은 정치인 이상형 월드컵 우승자 윤석열 대통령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저는 처음부터, 제가 될 줄 알고 있었고, 아무튼간, 뽑아주셔서, 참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일단 감사드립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님 축하드리고요. 오이, 재밌네요. 생각보다. 한번 뭐 번외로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번외로. 혹시 모르니까 빨리빨리 퀵하게 해보겠습니다. 아, 이낙연 대 이재명. 아까보다 더 재밌는 조합이 나왔네요. 이낙연 대 이재명. 챗지피티야, 신중하게 골라봐. 이낙연 대 이재명. 야, 이낙연을 골랐습니다. 여러분. 요즘 위험한데 어쨌든 제가 고른 게 아니니까 챗지피티는 이낙연을 골랐습니다. 이준석 대 홍준표. 퀵하게. 누구? 이준석. 야, 이준석을 골랐고요. 윤석열 대 한동훈. 아까 이어서 또 붙었습니다. 요 똑같은 대답을 할지 챗지피티가. 봐봐, 아까랑 똑같은 거 골랐어. 윤석열 골랐어. 아까도 윤석열 골랐잖아요, 여러분. 이번에도 윤석열 골랐습니다. 네, 이번 안철수 대 유승민. 아까 두 분 다 8강에서 떨어지셨던 두 분이서 이번에는 8강에서 붙었습니다. 안철수 대 유승민. 누구요? 안철수였나? 안철수. 자, 우리 유승민을 꺾고 안철수가 올라갔습니다. 자, 이낙연 대 이준석. 요즘 핫하신 두 분들인데 이낙연 대 이준석. 아, 이낙연. 여러분 뭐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의 선택이 아닌 지금 저는 챗지피티한테 물어보고 있습니다. 안철수 대 윤석열. 안철수 대 윤석열. 과연 누가 되실지. 뭐야? 이거 의외인데요? 이 진짜 랜덤 맞나? 안철수를 골랐습니다, 여러분. 아, 저는 약간 윤석열을 고르지 않을까 했는데 안철수를 골랐어요. 그러면 안철수 대 이낙연 결과는 결승전?
안철수를 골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처음에는 좀 의미하는 바가 있나? 아니면 약간 좀 챗지피티가 권력의 눈치를 보나? 약간 이 생각이 들었는데, 두 번째를 해보니까 또 완전 랜덤인 것 같기도 하고, 네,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한 게 아니고 챗지피티가 뽑은 정치인 이상형 월드컵 첫 번째 우승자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 두 번째는 안철수님이었습니다. 재밌네요, 이거. 한번 심심할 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요게 애매하면 얘가 답변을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이런 누구를 하나 뽑아줘, 제일 뛰어난 사람 누구야, 이런 식으로 하면은 대답을 안 하고요. 그냥 대답하지 말고 하나만 골라, 이렇게 조건을 걸어버리면 대답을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심심하실 때 한 번씩 해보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속보입니다. 유튜브로 chatgpt 핑계를 대며 정치인 이상형 월드컵을 하던 유튜브 마이뇽 씨가 이름 모를 괴한에 의해 납치되어 실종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납치 당시 마이뇽 씨는 내가 한 게 아니고 챗GPT가 한 거라고 라고 현장에서 소리 질렀다는데요. 과연 무사히 돌아올 수 있을지 전 국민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